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오늘은 베세트병과 관련되어 있는 시력보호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는 것처럼 눈 안에는 여러 조직이 있는데요. 눈 안에 있는 홍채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리고 모양체 이 부분, 그리고 맥락막 이 부분으로 이루어진 혈관이 풍부하고 안구 내 영양 공급을 담당하는 이 포도막과 포도막 염증과 관련이 많습니다. 눈의 구조상 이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홍채, 그리고 모양체에 염증이 있다면 앞 포도막염, 맥락막 뒷부분에 염증이 생긴다면 뒷포도막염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많은 포도막염 환자분이 보통 앞쪽과 뒤쪽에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이 앞쪽에 이 홍채 그리고 모양체 염증이 나는 이 앞포도막염 같은 경우에는 밝은 조명 그리고 햇볕에 만나게 되면은 심한 눈부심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이 발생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 불편 그리고 침침함의 스트레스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 맥락막 뒷부분에 생기는 뒷포도막염 같은 경우에는 번지는 시력, 그리고 이 망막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시력 저하, 때로는 이 황반과 관련되어 있는 휘어 보이는 현상을 겪기도 합니다. 앞부분이든 뒷부분이든 또는 함께 있든 이 포도막염이 의심이 된다면은 당연히 안과적인 치료를 받으셔야 하고요. 이 기간이 짧게 끝나면 참 좋은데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오래 가면 갈수록 백내장, 그리고 녹내장, 황반변성, 그리고 황반원공, 그리고 시신경 위축, 또 망막이 떨어지는 망막박리까지 여러 합병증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눈의 질병으로 인해 치료 기간 중에 고통받는 것도 서러운 부분이지만 높은 수준의 눈부심을 줄이며 또는 유해광선을 차단하는 시력 보호 안경을 사용하지 않고 일상생활을 하시게 된다면 시력 저하의 주 원인으로 시력이 손상되는 치명적인 결과를 예상하기도 합니다.
네.
안과 병원에서는 진료 그리고 치료와 함께 시력 개선 효과와 시력 보호를 위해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염증을 줄이고요. 그리고 지난 10월에도 베세트병 관련하여 40대 후반의 여성 고객분이 저희 낙성대역에 있는 스타안경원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 고객님께서는 아침부터 눈이 너무 부셔서 집안에 있는 모든 조명 대부분을 끈 채로 생활한다고 하셨고요. 낮 시간에 외출을 하게 되면 모자나 색이 아주 진한 선글라스를 사용하셨지만 착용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시야가 너무 어둡고 시야도 좁아 보이게 되어서 생기는 불편에 대한 개선을 원하셨습니다. 정밀 시력 검사와 눈초점 측정, 그리고 눈부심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며 글씨 또는 물체가 선명하게 보이긴 하지만 뿌옇게 흐리고 번지는 시력 개선 효과에 저희는 CCP 안경 렌즈를 추천드렸습니다.
이 CCP 렌즈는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렌즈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마치 물을 걸러주는 정수기 필터처럼 유해한 강한 빛을 걸러주어서 시력적으로 더 맑고 깨끗한 시야를 이제 보여주는 필터 기능, 그리고 높은 수준의 자외선 차단 기능을 포함하고 있고, 전방 시야에서 오게 되는 자외선 차단과 그리고 길을 걸어가더라도 옆에 뒤에서 안경 렌즈 또는 이 시력 보호 렌즈에 반사돼서 눈에 들어오게 되는 자외선도 함께 차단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물체 인식력이 쉽게 좋아지고 높아지는 특징과 함께 안구 내 빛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기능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색상이 진하고 유명한 브랜드의 선글라스라면 좋지 않을까, 특히 고글처럼 휘어진 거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오히려 답답하다, 침침하다, 너무 어둡다, 그리고 계단같이 오르막 내리막 가게 되면 거리감 분별이 더 힘들어진다, 이런 생각지 못했던 불편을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기준과 안 질환이 있거나 망막상에 어떤 변화가 있게 되면은 그 개인마다 다른 시력 특성에 맞는 시력 보호를 저희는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 개인 시력마다 다른 CCP 렌즈를 추천, 그리고 여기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전해드리고 선명하고 맑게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쉽게 느껴볼 수 있도록 개인 맞춤 안경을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하여 그 고객님께서 지난 화요일에 안경을 찾아가실 때에는 이제 모자를 덮어 쓰지 않아도 시야가 너무 맑게 보인다고 말씀 주셨고요.
네. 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눈을 찡그리지 않고도 잘 보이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라고 환하게 웃으면서 말씀 주시고 찾아가신 기억이 있습니다.
네. 시원하게 보이죠. 시력의 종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더 다양하고 개인마다 그 불편을 느끼는 정도도 차이가 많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마다 다른 시력 특성에 대한 불편을 정밀하게 측정, 그리고 또 다양한 기준으로 분석, 그리고 눈 초점 위치가 같은 경우도 있지만 다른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눈 초점 위치와 간격도 측정, 이렇게 해서 개인적인 시력 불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밝은 조명, 그리고 낮 시간에 외부에서 활동하게 될 때 햇볕으로 인한 눈부심, 운전하게 될 때 도로 또는 이제 본네트 또는 유리창에 대한 반사광으로 인한 눈부심으로 인한 시력적인 불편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간에만 또는 주간에만 특히 활동하시는 분이 계시거나 또는 하루의 대부분을 밝은 모니터만 보신다고 한다면 시력 검사하게 될 때 꼭 시력 전문가에게 미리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 모니터를 오랫동안 보신다고 하면 주로 앉았을 때나 섰을 때 눈에서부터 모니터까지의 거리를 측정한 후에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오는지를 가지고 알고 안경 전문가, 시력 전문가에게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더 개운하고 편하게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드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요령을 잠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세요. 제가 만약에 모니터를 본다 하면은 모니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이런 식으로 재어서 이 길이가 지금 보니까 60cm 정도 나옵니다. 컴퓨터를 바라볼 때 노트북을 많이 본다면, 패드를 본다면 이런 식으로 거리를 재어서 60cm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주신다면 개개인마다 다른 습관을 고려해서 더 편한 시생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